너무 멀어. 너무 멀다고. 뭐야? <clears throat> 뭐지? 왜지? 아, 이게 죽으면 리셋이 되나 보구나. 귀찮네. 안해. 뜨뜨뜨. 그냥 질이잖아, 질. 그 팔라딘 디아블로 투에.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뚜뚜. 데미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크, 디아블로를 안 해본 시대가 벌써 왔다니. 아, 세대가 벌써 왔다니. 디아블로 날까? <laughs> 왜 안 나와? 검색해봐야겠네? 기억이 안 납니다. 이거 퀘스트 이름이 뭐야? 양들을 위협하는 늑대. 하... 거대한 양늑대 이건가? 아, 이거네? <laughs> 양늑대 왜 이렇게 귀엽냐? 현실 시간으로 두 시간마다네. 에이, 안해. 필요 없어. 그리고 이거는 정령 옮기는 거였고, 이건 됐고, 타라 미션 필요 없고, 알반? 뚜루둔 뚜뚜뚜둔 뚜뚜뚜뚜. 이맹각이 귀찮다. <clears throat> 이게 제네레이션 십구였나 그럴걸요? 내 기억이 맞다면? 나도 요즘 몰라.
뜨뜨뜨. 근데 저 겉불 저거 끌 수 없나? 나 되게 좀 그런데. 뭐야 이거. 지나가고 싶어. 포션의 중독에 대한 고찰 필요 없고. 아, 여긴가? 아이, 그런 것도 까먹고 저런 것만 잘 알고. 아이고, 안 되겠네. 알방 기사단이 뭐야? 이게 뭐 하는 건데? 아, 아, 얘 이쁜 누나. 이쁜 누나. 그냥 <laughs> 한 번에 끝내게 해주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이거. 참 쉽죠? 그래서 뭐 어쩌라고. 아, <clears throat> 이거 그 겁나 안 죽는 개고. 어, 탐험 필요 없고. 뭐 뭔지는 알아야지 이거. 참. 어, 이건 뭐지? 아, 이건 이쪽이고. 든든 드르든 뜨뜨뜨든. 응? 잠깐, 뭔가 이상한데? 이게 뭔데? 포션 이건가? 탈틴까지 가야 돼? 아, 귀찮아. 어, 아, 포중을 습득을 해? 원래 포중 있지 않아요? 원래 포중 있잖아. 물약을 크릿 별, 아유. 소문을 찾아서. 아, 왜 또 이맨이야. 귀찮아. 아, 일단 탈틴. 여기 바로 탈틴인가 이거?
그냥 던전이나 하나 돌걸. 에이. 뭐야? 가자. 어, 그래. 날아가야지. 아이고. 어. 안녕? 관심이 필요한 친구? 날아. 날아. 뭐야? <laughs> 뭐, 뭐, 어. 날아 좀. 어, 그래. <laughs> 뜨뜨 여기가 탈틴이 맞지? 아닌가? 맞자, 여기. 아, 저기네. 두두뚜뚜뚜 두두뚜뚜뚜. 어? 저기 그 할머니는 거기네? 헐, 할머니. 부탁 좀 그만해, 할머니. 도레네 부탁. 뭐야 이거? 난 연구하기 싫은데. 쓱, 어쩔 수 없지. 어? 여기에 뭐야, 뭐, 뭐, 어. 어, 맞지? 이맨. <clears throat> 포중이 히든 스킬이라고요? 몰라, 나 그냥 들어가니까 주던데? 이게 히든이라고? 어? 그러네? 뭐야? 내가 이걸 언제 얻었지? 난 이런 거 얻은 적이 없는데? 뚜두뚜 뚜뚜 뚜뚜뚜뚜 뚜뚜두. 어딨어?
아니, 잠깐. 소문을 찾아서 이멘마에서 정보를 수집해. 무슨 정보? 일단 우리의 <clears throat> 꽃미녀 쌍둥이인 그 이름 뭐였지? 아, 델렌. 그래. 이거 아닌가? 이거밖에 없네? 난 일러스트는 솔직히 이때가 더 이뻤던 것 같아. 이제는 옛날 이때보다는 이건 뭐야? 판풍선. 아, 뭐 이런 것도 줘 이제? 참, 별, 별걸 다 주네. 마나 부스트. 이거 뭐야? 보안 상자? 나 인장 되게 많을 텐데. 한번 사볼까? 심심한데? 궁금해졌어. 근데 인장 어디서 보지? 아니, 안 사. 뭐 인장 어딨지? 나 방금 뭐 하나 깎긴 깎였는데? 참 인벤 더럽다 진짜. 인장 어딨지? 이건가? 이거 인장 아닌데? <clears throat> 아, 옛날에 이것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아휴, 귀찮아. 뭐 불스 일랭 찍어서 뭐 살림살이가 피는 것도 아니고. 의장. 이건 뭐야? 어, 그래. 아, 이거구나. 아, 오케이. 어? 뭐야? 인장. 계속 살 수가 있네? 생유. 열 개만 사봐야지. 사십이 개. 아, 나 지금 사십이 개 있구나. 삼십구 개. 삼십육 개. 제가 직접 한번 까보겠습니다. 어. 이런 쓰잘데기 없는 게 나오더니.
남자라면 자이언트지. 하나 또 꺼봐야지. 몇 센치인데? 하, 다음. 어, 푸게도 주네? 개조나 한번 해볼까? 개조, 개조. 개조, 개조. 나 근데 특게 할 만한 게 없을 텐데? 아, 이것도 제한 시간 있구나. 그럼 다 까봐야지 그냥. 축포, 축포, 밀라, 밀라. 뭐야? 응? 왜? 아, 다른. 하... 귀찮다. 이건 뭐야? 숙련의 포션. 전혀 쓰잘데기 없는 게. 그래요. 어. 이거 유적 그 던전용 그거지? 던전 밀랍. 뭐 어디가 좋을까? 아니지? 이거 뭐 쓸데도 없는데. 어차피 나 오늘 하고 안 할 것 같은데 또. 아, 대충 그냥 켈라 찍고, 그리고 던전으로. 아, 아니다. 그럴 바에는 그 저기 뭐냐, 거기서 찍는 게 낫겠다. 특기나 한번 해봐야지. <clears throat> 아예 뭐 튕길 수도 있지 뭐. 허허허허. 근데 이거 올라가든가? 이거 안 될 텐데? 그치? 이거 안 되지? 어, 아닌데? 이거 안, 이거 안 되나? 잠깐만. 개조가, 아, 내가 개조를 안 했구나. <laughs> 집에 정전이 됐어요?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자, 이거면, 아, 마족은 안 되잖아. 나 개조할 수 있는 게 없네? 생각해보니까. 아, 얘 아니고. 말고.
아니, 아니. 말고. 나 개조 가능한 무기가 없을 텐데? 너 말고. 유효시간 만료. 이거 지워야 되는데? 참. 개조할 수 있는 게 없네. 어? 잠깐. 아. 아, 얘 개조하면 안 되잖아. 아니, 근데 개조 순서가 왜 안 보이지? 이상하네. 이거 개조한 건가? 이거 안 한 거지? 아, 한 거네? 요거. 어. 뭔 소리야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오해 한 거잖아. 보석 개조까지 한 거잖아. 안 되는 무기도 있어요? 참. 그러네. 그렇다면 안 해. <clears throat> 그냥 여기까지 해야지. 아, 이천십오 년 이월 일일. 나 근데 뭐 한 게 없는데? <laughs> 어, 금일의 마비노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느라 고생하셨습니다.